안녕하세요, 리치노마드입니다. 요즘 주식 투자 어떠신가요? 코스피가 장중에는 3900포인트를 돌파하더니 또 하락을 했습니다. 아침에는 마이너스로 시작을 했었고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미국 시장도 요즘 보면은 횡보 또는 조정, 장중에 굉장히 흔들림이 크거든요. 그래서 이 정말 대응하기가 너무 어려운 것 같고, 상승 섹터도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지수는 굉장히 많이 올라갔는데 올해 60%나 올랐는데 내 계좌는 별로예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 계좌도 사실 이렇게 어마어마한 <laughs> 상승률과는 거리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이럴 때일수록 좀 이렇게 단단하게 마음을 잡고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저 오늘은 이제 연령대별 포트폴리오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이게 사람 나이마다 상황들이 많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lifetime에 따른 자산관리 원칙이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20대부터 이제 정기적인 수입이 생기는 시기, 요새는 이제 취업도 좀 늦어지고 해서 조금 시기가 유동적일 수 있지만, 이럴 때는 이제 저축을 최대화해서 자산을 모은 데 집중하는 그런 형태로 해야 될 것 같고, 고수익형, 중수익형, 안정형의 비중은 이렇게 안정형보다는 좀 수익을 높게 갖고 갈 수 있는 것들을 많이 갖고 가라고 하고요. 다음에 이제 30대, 40대, 50대로 가면 갈수록 이제 그 지출과 수입이 모두 커지는 시기인데, 모아놓은 자산에 대한 새로운 투자를 통한 이제 자산 증식에 좀 집중해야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한편으로는 그래도 20, 30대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갖고 가야 되는 시기가 되는 거고, 이제 50, 60대가 되면 당연히 은퇴 이후에 필요한 생활비 마련을 위해서 조금 더 안정적이면서도 현금 흐름 중심의 이제 자산 운용을 해야 되는 거고요. 이제 70대가 되면 안정적인 관리랑 지출 관리를 좀 집중해야 되는, 안정형으로 확실히 관리해야 되는 이제 그런 형태로 가야 된다라는 게 이제 자산 관리의 원칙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여기 맞게 잘 포트를 짜고 운영하고 계신가요? 20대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자산을 이제 축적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이분들은 투자 기간이 길잖아요. 그리고 위험 감수 능력이 높은 거죠. 앞으로 계속 돈을 벌 거기 때문에 위험을 조금 더 감수할 수 있고, 이 성향상으로도 조금 더 공격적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성장주하고 공격적인 섹터 ETF 비중을 확대하고 이제 이런 쪽으로 해볼 수 있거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자산 성장을 좀 극대화하는 쪽으로 포지셔닝을 하고요. 30대 같은 경우는 성장도 성장을 하지만 또 안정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결혼이나 주택 마련이나 이런 목돈 필요한 시기들이 다가오고, 이렇기 때문에 자산 성장도 하지만 배당주도 조금씩 모으면서 이제 돈 나갈 때가 많아지기 때문에 안정성도 조금씩 확보하는 그런 전략이 필요합니다.
40대는 아무래도 은퇴 준비를 조금 본격적으로 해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자산을 관리해야 되고, 고배당주나 월배당 ETF 등 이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자산의 비중을 조금씩 높여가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50대에 넘어서 은퇴 준비를 하시는 분들은 자산을 보존하고 현금 흐름에 아무래도 집중하는, 자산을 막 키우는 거 뭐 키우면 좋지만 키우기보다는 자산 보존을 하면서 안정적으로 생활비를 만들어내는 이제 그런 형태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고배당주나 채권형 ETF 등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제공하는 자산 위주로 좀 구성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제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내가 포트폴리오를 짤 때 이제 내 나이대나 내 상황에 맞춰서 어떤 틀로 만들어서 갖고 갈 것이냐를 머릿속에 넣고 이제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정말 이제 종목을 어떻게 들어갈 것이냐 포트폴리오 예시인데, 제가 지난번에는 이제 다른 운용사 거 상품들로 구성된 포트를 한번 구성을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그 구성을 보여드렸거든요. 그건 제가 이 영상 마지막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오늘은 이 TIGER ETF의 종목들로 되어 있는 포트폴리오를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아무것도 모른다면 일단 미국 지수부터 사라는 게 정답이 아닐까 싶은데, 요즘은 물론 지금 국장이 좋긴 하지만 대부분은 이제 미장이 아무래도 난이도도 낮고 계속 뭐 우상향한다 이런 믿음 때문에 미장을 많이 하시는데, 그렇다면 또 젊기 때문에 20대고 초보자니까 나스닥의 비중을 70%, S&P 500을 30% 갖고 가라, 이제 뭐 이런 포트가 가능하지 않을까. 물론 이건 절대적인 게 아니고 여러분들의 뭐 성향이나 뭐 상황이나 이런 것 따라서 이제 비중은 뭐 달리 갈 수 있지만, 이런 걸 이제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또 나중에 이거 빠졌다고 <laughs> 저한테 책임지라고 하시면 안 되고, 30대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지수를 갖고 가다가 조금 비중을 떨어뜨리면서 테크나 이제 안전자산도 조금씩 담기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S&P 500, 나스닥 비중을 20%, 40%로 줄이고 테크도 이제 한 30% 담으면서 성장을 조금 더 집어넣고요. 근데 또 성장만 하면 또 위험할 수 있으니까 금이나 money market active 같은 이런 안전자산도 좀 갖고 가는, 물론 요즘 금은 살짝 뭐 이게 안전자산인가 싶기는 한데 어쨌든 일반적인 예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40대 같은 경우 이제 다들 지금 초보자용 포트폴리오거든요. 조금 고급 고수들의 포트폴리오, 고수는 아니고 중수들의 포트폴리오는 다음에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미국 지수 비중을 또 축소를 하고 월배당을 조금 더 추가하고 채권 등의 이제 안전자산 비중을 확대하는 형태로 좀 짜봤는데, S&P 500은 20%, 나스닥은 이제 10%까지 줄어들고요. 이제 월배당 나오는 상품들이 살짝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30% 미국, 뭐 한국 뭐 이렇게 담고, 금현물, 나스닥 채권 혼합, 이제 안전 자산에 들어가는 뭐 이제 이런 상품들, 그리고 현금성 자산도 항상 갖고 가야 되니까 money market active까지 이제 이렇게 구성된 포트가 있고요.
다음에 이제 50대 같은 경우는 은퇴 준비를 위해서 월배당 비중을 좀 확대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SnP500 10%, 이제 나스닥이 없어졌습니다. 미국 배당 다우존스 20% 들어가고, 나스닥 100 대신에 타겟 daily covered call 월배당 상품으로 20, 다음에 Tech Top 10 타겟 covered call 20, 코리아 배당 다우존스 10%, 우량 회사채, money market active 이제 이런 쪽으로 안전자산을 또 담아서 갖고 가는 그런 포트를 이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뭐 절대적이지 않으니까 이제 아, 운용사들은 이렇게 작전을 짜는구나, 이렇게 홍보를 하는구나. 그래도 본인들 상품 중에서 가장 좀 자신 있는 상품들, 대표 상품들로 묶어 놓은 지금 약간 초보자용 포트폴리오거든요. 중급자 이상은 굉장히 좀 세분화됩니다. 그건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 건데, 아, 이렇게 해서 강조를 하는구나, 이런 라인업이 되는구나 라는 거 한번 참고해 보시고 이제 여러분들의 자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셔야 됩니다. 일단은 이제 큰 틀에서 보면 좀 젊었을 때는 자산 성장형, 또 이제 나이를 조금 먹어갈수록 배당 수익형으로 바꿔가는데, 자산 성장형은 시세 차익이 조금 높은 그런 목표를 갖고 가는 포트폴리오고, 높은 성장률이 예상되는 뭐 AI나 반도체나 이런 이제 기술주 중심으로 당연히 구성이 돼야 될 거고, 배당 수익형은 정기적인 현금 흐름이 목표니까요. 금융통신, 필수 소비재 등 꾸준히 이제 배당을 지급하는 기업이나 고배당 ETF 중심으로 아무래도 구성을 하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이제 본인의 상황이나 성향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고요. 이제 지금 약간 횡보장 내지는 이제 하락장이 좀 걱정되는 상황이잖아요. 약간 뭐 경기 침체까지는 아닐 것 같은데 횡보 내지는 하락장에 약간 초입에 있지 않을까 하는 약간 걱정이 드는 상황이라면 좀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제 조금 걱정이 되는데요. 주가가 하락한다면 배당 수익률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배당이 이제 꾸준히 잘 나오는 것들의 뭐 기준인데요. 배당을 재투자해서 저렴해진 주가의 주식 수를 늘리는 기회로 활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량주나 배당 귀족주에 투자하면서 이런 종목들은 또 주가 방어력이 상대적으로 이제 성장주에 비해서 좀 높거든요. 이제 그럴 때 좀 매수를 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 분할 매수 통해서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이제 분할 매수를 하면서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그런 방법도 있을 겁니다. 횡보장에서는 주가 상승을 통한 이제 자본 이득보다는 배당금에 좀 집중을 해야 되는데요. covered call ETF의 비중을 확대해서 이 횡보하는 동안에 콜옵션 매도 수익으로 현금 흐름을 확보를 하고, 고배당주 중심으로 투자를 해서 이제 전통적인 배당주들이 좀 많겠죠. 이제 그런 쪽에 확대를 하면서 배당금을 받으면서 버티는 약간 그런 컨셉으로 준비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이제 큰 틀을 잡아놓고 내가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짤 것이냐를 정하고 종목들을 발굴하고 그 종목을 넣었다가 테스트해보고 안 되면 바꾸고 이걸 이제 계속 하다 보면 튼튼한 내 집이 생기는 거거든요. 이제 거기서 월세가 나오는 걸 받아서 생활하는 그런 모양이 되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잘 준비하고 계시는 거죠?
약간 지금 요즘 시장이 변동성도 커지고 저 초보자인데요 하는 분들이 많아지는 거 보니까 시장이 사이클의 막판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살짝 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금 횡보장이나 하락장에 대한 대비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참, 저를 사칭하는 <laughs> 채널이 생겼습니다. 카카오톡 채널에 리치노마드 치면은 채널이라는 분류에 가보면 리치노마드가 있거든요. 이거 저 아닙니다. 저 아니니까 주의하시고요. 여기 보면은 사업 뭐 이렇게 상담을 해드립니다 해놨는데 저는 이 카톡에서 상담해드리는 거 없으니까요. 여기 절대 찾지 마시고, 이제 그 리노클럽 분들이 가끔 헤매다가 여기로 가시는데, 리노클럽 그 단톡방은 따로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멤버십 가셔서 가입 쪽에 보시면은 그 혜택에 나와 있으니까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이렇게 제가 오픈되어 있지 않으니까 <laughs> 괜히 사칭하는 사람한테 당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거 신고는 했는데 빨리 잡아야 될 텐데 하여튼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정보를 준비하고 전달해 드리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굉장히 제가 힘을 얻거든요. 오늘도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ive your life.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